아, 네. 그 사실 아까부터 계속 질문 드리고 싶었던 거였는데 이제 두 가지 질문이 생겼는데 첫 번째는 이제 죄인으로서 세상을 바라볼 때 판단이 서는 그거를 제가 뭐 영적으로 엄청 높은 경지에 올라갔을 때는 가 되면 그 판단 또한 제 스스로 다스릴 수 있는 경지에 오를 수 있는 건지 그게 첫 번째 질문이고,
네. 그러니까 내 행동의 기준을 어떤 것을 가지고 판단해야 되나 이렇게 봐도 될까요?
네. 어, 네.
오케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그리고 두 번째는 그 판단이 섰을 때 그것을 타인을 정죄하는 게 아니라 긍휼히 여기게 되는 그것이 있다면 그 방법이 정말 보편적으로 정해져 있는 건지 아니면 개인의 역량에 따라서 정말 다양한 건지 그 두 가지 질문이 좀 생겼던 것 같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네. 내 행동의 판단 기준 우리 뭘로 삼을 수 있을까요? 우리 십계명의 판단 기준이 될까요? 뭐가 있을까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새 계명, 아까 얘기했던 거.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그러면 일단 뭐를 습득해야 돼요? 하나님 사랑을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 사랑하라? 아니에요. 예수님은 한 번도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말씀을 준 적이 없어요. 율법을 요약할 때 그렇게 말씀했지. 왜 그럴까요? 이 얘기 잠깐 해볼게요. 재밌는데 구약, 특히 신명기에서는요, 하나님을 사랑하라라는 명령이 나오고요. 이게 굉장히 강조가 돼요. 이스라엘을 하나님을 사랑하라, 사랑하라, 사랑하라 한 다음에 신약에 와서 그 말이 뿅 사라져요. 왜 그럴까요? 그게 되냐 그거죠. 인간이 그게 되디? 구약이라는 책은요, 여기에 실패한 역사예요. 그러니까 요한 1서에 뭐라고 나와요? 사랑이 여기 있나니 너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야, 니네가 무슨 하나님을 사랑해. 어떻게 해보니까 되디? 안 되지? 니네는 그런 애들이야. 그러니까 하나님이 너희를 사랑하사 그의 독생자를 희생제물로 주셨습니다. 니네 하나님 사랑 못해. 그러니까 내가 그냥 너희를 사랑해 버린 거야. 그래서 그거를 기억해줘. 하나님 사랑한다 하면 좋겠지만 니네 그거 안 돼. 그래서 그 사랑을 기억해줘. 이게 우리의 첫 번째 덕목이에요. 그 다음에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이 두 가지 기준이 되게 애매하다고 할지 모르겠지만 이 기준을 가지고 면밀히 살펴보다 보면요, 대부분 내 행동의 방향성을 결정할 수 있어요. 근데 만약에 이 두 가지를 면밀히 적용했는데 별 상관이 없는 내용이다. 그러면 그건 괜찮은 거예요. 뭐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이 행동을 해도 될까 안 될까 하는데 이 두 가지 원칙이 딱히 둘 다 어긋나지 않아. 그러면 별 문제 아니니까 그중에 가슴이 뛰는 걸 하면 돼요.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정말로 내 행동 기준을 판단할 수 있는 꽤나 정확한 기준이 돼요. 이거를 자세하게 분석을 한번 해줄 수도 있긴 한데 시간상 이거는 좀 제가 넘기도록 하고요. 이렇게 합시다. 이따가 제가 12시 끝난다 했잖아요. 끝나고 저 도저히 안 되겠어요. 추가 질문하고 싶어 하는 사람들 그냥 따로 오세요. 여기서 얘기합시다. 알겠죠? 여기다 이거 밑으로 내릴 테니까 여기서 얘기합시다. 그 다음 두 번째, 정죄와 긍휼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만약에 정죄가 필요한 상황엔 정죄를 해야 되겠죠. 만약에 내가 공동체의 리더로서 어떤 구성원이 행동이 잘못되어 있는데 이 사람을 권면해야 돼. 그런 상황에는 분명히 정죄를 해야죠. 아, 저 행동은 이러이러하기 때문에 잘못되었구나. 그래서 공동체의 규칙에 따라서 그것을 같이 권면해야 되겠죠. 근데 그것이 필요한 상황이 아니라고 한다면 기본적으로는 긍휼이 맞겠죠. 어떤 마음에 근거해서 아, 나도 나쁜 놈인데. 아까 동성애를 바라보는 거랑 같은 마음으로. 죄인 맞아. 나도 신의 아들을 죽게 한 놈이야. 아우, 내가 뭘 잘났다고. 똑같은 죄인이고 똑같이 못난 놈이지. 아유, 그냥 같이 걸어갑시다. 이게 기본적인 스탠스이고, 하지만 교회 공동체가 필요로 할 때 그때 하는 게 바로 정죄다. 이렇게 말을 하고 싶어요. 네.